일본 마트에서 사온 도시락입니다. 사실 그렇게 마음에 드는 도시락은 아니고요. 요거 마감 세일 하는 도시락 중에 고르다 보니까 이걸 고르게 되었습니다. 가격은 358엔이 정가인데 마감 세일 30%를 해서 250엔입니다. 250엔이면 한 2,200원 정도 됩니다. 뭐 가성비가 훌륭하죠. 보면은 또 그냥 도시락이라고 보면 됩니다. 뜯어볼게요. 한번 보면 밥에 옥수수 알이 있고요. 뭐 돈가스랑 닭이랑 이상한 뭐 반찬이랑 뭐 생선살이랑 뭐 계란이랑 이렇게 있습니다. 우선 데워올게요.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간 데워왔습니다. 그럼 한번 맛을 볼게요. 일단 냄새 자체는 별로예요. 비린내 납니다. 생선 때문에 비린내 나는 것 같은데 우선 뭐 맛만 괜찮으면 사실 또 괜찮죠. 생선 이고요. 밥은 그냥 옥수수가 올라간 밥이에요. 그리고 다 눅눅해진 고로케인가? 이것도 옥수수가 들어있네요. 나쁘지 않아요, 이거. 이게 사실상 메인이죠. 치킨. 치킨은 괜찮네요. 그리고 계란. 일본식 부드러운 계란입니다. 그리고 이 반찬들 아무 맛도 없어요. 그리고 이거 상당히 도전이에요. 이 콩가루에 무슨 톳을 넣어놓은 맛이거든요. 그 가루의 입자감이 느껴지는데 어우, 두 개 별로입니다. 항상 있는 이 파스타. 근데 진짜 조금 넣어주네요. 예. 그냥 그래요. 그냥 깍지킨 덮밥이나 뭐 마파두부 이런 걸 사는 게 더 좋은데 오늘은 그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런 형태의 도시락을 구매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반찬이 많은 도시락은 별로예요, 개인적으로. 입맛에 안 맞습니다. 그냥 저냥 오늘은 먹고 말겠습니다. 끝.